안녕 친구들, 다람쥐야예요. 쿠키런킹덤 이번에 소개할 친구는 허브맛 쿠키입니다. 에픽이고요. 회복형, 위치는 후방입니다. 쿠키 이야기 읽어볼게요. 초록의 싱그러움과 따뜻함을 가지고 있어 함께 있으면 마음이 편해지는 허브맛 쿠키. 건강하면서도 자극적이지 않은 유기농 재료로 만들어져 호불호가 갈린다. 비가 올 때면 풀잎 우산을 쓰고 톡톡 빗소리를 듣는 걸 좋아하고, 따뜻한 볕이 나면 아끼는 화분과 햇살을 맞는 것을 좋아한다. 세상의 모든 생명과 매 순간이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쿠키. 울기도 하고 웃기도 하는 작은 일상들이 아름다운 삶을 만든다고 생각한다. 비바람이 지나고 해가 나고 또 비가 내려 싹이 자라듯. 허브맛 쿠키는 행복을 주는 쿠키네요. 일상의 작고 소소한 일들이 얼마나 행복한지 느끼게 해주는 쿠키인 것 같습니다. 유기농으로 만들어지고 그래서 건강하고 그럼 달지 않겠네요. 저는 좀 달달하고 바삭바삭한 쿠키를 좋아하는데, 부드러운 쿠키도 좋아해요. 네, 허브맛 쿠키 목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반가워, 햇살.
햇살이 따뜻하게 내리지는 날은 정말 기분이 좋죠.
무럭무럭 자라렴. 눈부시게 예뻐.
눈부시게 예쁘다. 정말 꽃들에게 할 수 있는 최고의 찬사인 것 같아요.
비 오는 날도 좋아해.
톡톡 떨어지는 빗소리 듣는 것도 운치 있고 좋죠.
반가워, 햇살.
하지만 역시 햇살이 더 반갑죠?
무럭무럭 자라렴.
무럭무럭 자라기 위해서는 햇님과 비님이 잘 내려주고 잘 비춰줘야 되겠죠?
싱그러운 기분.
비가 온 다음에 쨍 하고 햇빛이 나면 정말 싱그러운 기분이 들어요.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다람쥐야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